안녕하세요. 유창길원장입니다. 설명되지 않는 만성 통증 환자에게서 나타나는 자가면역성 원인이라는 논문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CRPS 복합부위 통증 증후 환자의 경우입니다. 복합부위 통증 증후 환자의 혈청 IgG를 마우스에게 주입하면 hyperalgesia, 통증 과민과 운동기능 저하가 유발된다. 그래서 결국 자가항체가 어떤 원인으로 작용하지 않나. 일부 연구에서는 자가항체가 신경세포 및 말초조직을 표적으로 작용한다는 의견이 가능성이 제시된 바 있고요. PTCRP, 외상 후 만성사지통증, 외상 후에 사지의 통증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호소하신 분들인데 골절 후 지속되는 사지통증 환자에게서 IgM 자가항체가 검출됐다는 거죠. 그래서 B세포 제거 실험에서 IgM이 통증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확인된 바 있습니다. 역시 자가항체와 두 가지 다 연관이 있네요.